소변 줄기가 약해지거나 자주 화장실에 가시나요? 그렇다면 전립선 건강을 꼭 챙겨야 합니다. 오늘은 전립선에 좋은 음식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토마토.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서 전립선 세포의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익혀 먹으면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둘째, 호박씨. 호박씨에 들어있는 아연은 전립선 기능을 유지하는데 꼭 필요한 영양소예요. 매일 한줌 정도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셋째, 브로콜리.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 전립선 비대와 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연어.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혈류를 개선하고 염증을 줄여 전립선 건강을 지켜줍니다. 다섯째, 녹차. 녹차의 카테킨 성분은 세포 노화를 막고 전립선암 발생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요. 전립성 건강 음식 관리가 시작입니다. 매일 꾸준히 좋은 음식으로 당신의 건강한 하루를 지켜보세요.